와, 한 팀 내리 있더라. 하나 늦었당.
음.
혀.
어, 야, 반갑다.
반갑다.
어, 그래, 너 반갑다.
반갑다.
어, 이상한 애 한 명 더 했다.
반갑다.
오른쪽 마을도 조심.
반갑다.
혹시 모르니 일 핑 해우소 조심.
어, 두 명? 오.
개새끼야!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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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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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. 야, 씨발, 한문철 불러, 이 개새끼, 이거. 추돌사고 좆대네.
그거 일 핑에 내린 사람 있어갖고 총 먹은 거 조심.
도망가. 쫓아온다, 쫓아온다.
존나 째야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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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
화났다,
따라온다,
미친 새끼.
화났다.
따라온다, 따라온다, 따라온다.
화났다, 화났다. 화났다, 화났다.
뭔 일 있는 거지?
<laughs> 친구 죽였거든. 그니까 누가 차에 타래?
아, 그럼 친구가 더 못한 탓이지.
그니까 누가 차에 타래?
아니, 따라가고 있는데 버스 타고 따라간다고?
따라오나?
응.
뭐야? 아니, 안
어, 어, 어? 야, 그 앞에는 좀 이, 저 차, 저 간다, 저기. 도망간다.
아,
다 도망간 거 확인.
아, 씨발, 개구리니까?
어, 앞에 가려고 하는데 앞에까지 들어오면 어째?
이건 기절로그 봤던 거 같은데.
아, 기분 탓임. 이거, 이거 한문철님 불러와도 이거, 이거, 이거 영 대 백 줌. 보행자가 백임, 이거.
뭐라고 씨발년아? 너 나와봐.
아니, 맞, 아니, 맞잖아.
너 나와봐.
누나가 가서 갖다 치워놓고, 이거를 뭐.
너도 너도 치워놓고 내가 쳐버릴 테니까 그 내가 <laughs> 영인 걸로 하자.
예? 아니, 아니, 이거 나 씨발 너무 억울하네. 아니, 존나 웃긴 거 맞네, 근데.